여기는 시골의 어느 학교. 야, 뭐 좀 재밌는 일 좀 없냐?
아, 그래. 우리 오르골 하자, 오르골.
에? 이게 뭐야?
이게 오르골이라는 거야. 볼래? 이렇게 눌러주면 말이야. 우와, 재밌지?
야, 이렇게 재밌게 뭐 재밌어? 에?
아, 미안해.
이 녀석. 야, 우리 심심한데 말이야. 누구 어디 괴롭힐 녀석 없나?
어? 괴롭힌다고? <laughs> 그거 참 재밌겠군.
야!
어? 왜?
내리 좀 와봐.
어? 왜?
으이씨, 오라면 빨리 올 것이지. 3초 주겠다. 하나, 둘.
왔어, 왔어.
헤헤헤.
캐캐캐캐.
야, <clears throat> 이 형님이 배가 고프시다. 가서 빵 하나 사와.
어? 빵?
그래. 왜 싫어?
아니야, 사올게. 돈 줘.
뭐? 돈?
<laughs> 뭐? 돈? 어, 돈을 줘야 빵을 사올 거 아니야.
야, 얘가 아직 상황 파악을 못하나 본데, 응? 얘 좀, 정신교육 좀 시켜줘야겠다.
그래, 얘가 아직 정신교육을 못 받았나 보구나. 여기가 어디라는 줄 알고 여기는 바로 시골 학교야.
어때? 이제 좀 정신이 드냐?
그래, 정신이 번쩍번쩍 들어.
야, 그럼 빨리 가서 빵 사와.
알았어.
후딱 갔다 와, 알았어?
갔다 올게. 쌩.
케케케케.
케케케케.
아, 정말 재밌지?
아, 정말 재밌는걸? 이렇게 재밌는 걸 왜 진작 몰랐을까?
<laughs> 근데 저 녀석 진짜 빵 사올까?
글쎄.
이거 어떡하지? 빵가게 오긴 했는데 돈이 없어. 저걸 훔칠 순 없고. 아, 어떡하지 이거? 응? 랄라랄라라. 어? 뭐야? 랄라랄라라. 아, 저 아이 손에 있는 것이 뭐지? 짜잔! <clears throat> 이것은 돈. 나만 돈이야, 돈. 응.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돈이다. 그래, 이거 어떡하지? 어쩔 수 없어. 다다다다다다. 아, 뭐야? 내놔. 아, 안 돼. 아, 이거 나 이거 학용품 사러 가라고 엄마가 붙였더니. 아! 다다다다다다. 아, 도둑이야. 아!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해서라도 빵을 사가야 돼. 그러지 않으면 나는 혼난단 말이야. 카메라 이동. 여기서 빵집 아줌마 등장해 주세요. <clears throat> 나는 빵집 아줌마. 맛있는 빵을 사고 싶으면 돈을 가져와야지. 그렇지? 아줌마. 손님? 빵 하나만 주세요. 아, 예. 여기 있습니다. 돈은요? 아, 돈. 짜잔! 돈입니다. 돈이네? 내가 좋아하는 돈! 잘 받았어. <clears throat> 빵 주세요. 그래, 다 가져가. 감사합니다, 손님. 빵 팔았다. 내 역할 임무 완수. 자, 이 빵을 빨리 우리 학교 일진들에게 갖다 줘야 돼. 그래야 나는 혼나지 않아. 응? 그러니까 그 범인의 인상착의를 말씀해 보세요. 네, 범인은요, 빨간색 깡통같이 생겼는데요. 내 돈을 확 훔쳐갔어요. 그렇습니까? 이 경찰이 확실하게 범인을 잡아드리도록 하지요. 걱정 마십시오. <laughs> 큰일 났다. 경찰이 수사를 하기 시작했어. 어떡하지? 여보, 거기 학생, 잠깐만. 아!
에?
잠깐만, 학생. 잠깐 불심 검문 좀 해야 되겠어.
왜요?
거기 잠깐 좀 와보라니까.
아!
거기 안 서! 후루룩 후루룩 거기 서라! 거기 서!
거기 서라! 어떡하지? 타타타타타타. 거기 서! 자네 수상해! 나 수상한 사람 아니야! 빨리 그러면 일단 서! 아, 싫어요! 서라! 서라! 아! 어떡하지? 이제 나는 쫓기는 신세가 됐어. 이제 학교로 돌아갈 수도 없고 나는 경찰서 잡혀가서 인생을 마감하게 되겠지. 안 되겠다. 이 학교 옥상에서 슝 탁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야. 엄마 아빠 죄송해요. 저는 먼저 갑니다. 세상아 안녕. 이 더러운 세상 안녕. 나쁜 놈들, 일진 놈들아 안녕. 내가 죽음으로 너희에게 복수를 할 수 있는 거 아닐까?
잠깐!
어? 뭔 소리야 이 소리는? 뭐야 저거는?
당신은 누구세요? 지구인, 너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도록 하겠다.
에? 특별한 능력이라고요?
이제부터 너가 화가 났을 때 너는 엄청난 힘을 갖게 될 것이다. 힘을 내서 살아가도록 해라, 지구인.
어? 분노했을 때 엄청난 힘을 내게 된다고? 그게 무슨 소리지? 아무튼 그 외계인 덕분에 살았다. 학교로 돌아가자. 선생님, 선생님, 저 살아왔어요. 선생님 어디 계세요?
에?
야! 어? 야! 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빵은 사왔어?
빵? 빵은 저기 그저.
이 녀석 이거. 응? 야! 아! 정신을 못 차렸네? 안 되겠다. 얘들아! 아! 녀석, 다구리를 쳐라.
어? 다구리? 개구리가 아니고?
이게 장난하나? 개구리가 뭐야? 지금 다구리를 치겠다는데 너를. 야! 밟아! 아! 살려줘! 이 녀석이 지금 빵을 사라고 했는데 감히 신성한 나의 명령을 거역한단 말이냐? 분노가 치밀은다. 뭐야 저 녀석 갑자기. 아! 뭐야 저거. 뭐야 저 갑자기 저 녀석. 덤벼. 이 녀석 뭐야? 야! 이 녀석 힘이 보통이 아니야. 큰일 났어. 하지만 내가 누구야? 나 학교 일진 아니야. 학교 일진. 덤벼라 괴물아. 어디서 나타난지 모르지만 일진의 힘을 보여주러 가마. 야! 까! 까! 이야! 탱! 아니, 내 목이 돌아갔어. 잠깐만. 목이 돌아갔어. 자, 호잇. 그런 천천한 느려 터진 움직임 가지고 나를 잡으시켜줘. 살려주세요. 오, 저 뭐 하는 거야?
어? 방금 무슨 일이 있었지? 어? 뭐야? 학교가 왜 다 무너졌어 이거? 어? 이거 봐! 거기 누구 있어요?
살려줘, 살려줘.
거기 잠깐 기다려봐. 꺼내줄게.
끼.
살려줄게. 끼, 낑, 낑, 낑. 무슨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이 있기는 너가 그랬잖아.
네? 내가? 내가 뭐 어쨌다고?
살려주세요, 제발. 앞으로는 안 까불게요.
앞으로 안 까불게요. 왜 그래 얘들아? 어? 참 애들이 갑자기 착해졌네. 어? 그래. 내가 앞으로 안 괴롭힐게. 무슨 일이 모르겠지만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제발 살려만 주세요.
호호호호. 뭔 일일까 도대체? 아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해서 헐크로 변신을 할 수 있게 된 우리의 착한 학생은 앞으로 어떤 흥미진진한 스펙타클한 일들이 학교에서 벌어질지 앞으로 기대해 주세요. 헐크로 변한 순진한 학생, 그 학생의 스펙타클한 학원 이야기. 그래. 다음 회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